안녕하세요. 발효식품을 연구하는 오가농원입니다. 오늘은 2024년 10월 6일 6시 40분 현재 기온이 9.9도, 어제보다는 1.7도가 높아졌네요. 저희가 배추 파종을 하고 71일, 정식을 하고 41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또 배추밭이 궁금해서 아침 일찍 서둘러 배추밭을 둘러보러 나왔답니다. 지금 배추 상황은 어떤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추밭을 둘러보고 계시는 우리 심 대표님께 지금 배추 파종 71일, 정식한 지 41일째 되는 배추 관리는 어떻게 해야지 되는지 한번 궁금한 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가농원 TV 심현택입니다. 오늘 배추밭에 나왔는데요. 정식한 지 40일차 되는 날인데 배추가 지금 속이 차기 시작합니다. 이때는 배추 방제를 잘해서 이 꼬갱이 속에 들어가서 자리를 잡으면 배추가 이렇게 싸거든요. 이렇게 싸면은 벌레를 더 이상 방제를 할 수가 없어요. 벌레가 죽지를 않거든요. 그래서 꼬갱이 속에 벌레가 들어가지 않도록 방제를 예방을 잘 해줘야 돼요. 그리고 진딧물 방제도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오가농원 배추는 이렇게 보면은 뜯어먹은 데도 없고 깨끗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지금 이때에도 벌레도 중요하지만 또 진딧물 방제도 또 해줘야지 되는 거군요.
그렇죠. 지금 진딧물 방제도 잘 해줘야지
예.
됩니다.
진딧물 들어가면 배추가 맛이 없죠. 그죠? 다 빨아먹어가지고.
진딧물이 다 빨아먹고 배추가 허해지고 맛이 없고 그 배추는 쓰지를 못해요.
예.
진딧물은 번식력이 강해서 순식간에 이렇게 확 번식을 해요.
그래서 관리를 지금 두 가지 관리를 해줘야 되네요. 벌레 결구가 돼서 싸기 시작하면은 벌레 방제를 할 수가 없으니까 해줘야 되고, 또 진딧물도 방제를, 진딧물 관리도 해줘야지 되는군요. 그럼 대표님, 지금 배추 지금 심은 지 41일째 되는 날인데 배추 수확은 언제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수확은 이제 정식하고 90일 넘으면 하는데, 오가농원에서는 절임 배추를 11월 넘어서 시작하거든요. 10월 달까지는 배추가 맛이 식감도 아삭함도 떨어지고 맛이 달달함도 덜하고 그래요.
좀 덜하죠? 좀 덜하죠? 예.
그래서 11월 넘어가면은 이제 날씨가 추워지고 서리가 내리면 배추가 더 자라는 속도가 빨라지고 속이 빨리 차요. 그러니까 11월 달에 하거든요.
11월, 입동 지나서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겠네요. 그때쯤 되면은. 예, 예.
그 배추가 그때 지내야지 맛있어져요.
배추가 이게 추웠을 때 살짝 얼었다가 녹고 요런 것을 반복하는 것은 어떤 영향을 주는 거예요?
일교차가 심하면 뭐 과일도 그렇고 당도가 이렇게 높아지죠. 일교차가 이렇게 그때 가면 일교차가 점점 심해지니까 배추 맛이 더 좋아져요.
네. 네, 그렇군요. 네.
그리고 지금 시기에 지금 배추가 싸기 시작하는데 지난번 영상에도 올렸지만 이렇게 벌려주면 배추통이 더 커져요.
예.
이런 게 갖고는 이런 경우는 이렇게 오므라들기 시작하잖아요.
아, 지금 이 배추는 많이, 뾰족하게 자랐네.
이렇게 벌려주면은 이게 통이 커지고 이게 속이 노랗고 이렇게 속이 차서 올라오잖아요.
예.
꼬갱이가. 이거 같은 경우도 이렇게 벌려주면은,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훨씬 더, 배추통을
그렇죠. 지금, 그렇죠. 지금 차기 시작하니까,
크게 키울 수가 있겠네요.
네네.
예.
이 배추 같은 경우는 이 양쪽 배추에서 이렇게 치워갖고 뾰족하게 올라오잖아요.
아, 뾰족하네요. 옆에 비해서.
이렇게 뾰족하게. 이럴 경우는 이파리 수도 이 배추는 많은데 이거는 적지 않아요.
맞아. 여기 이 배추는 진짜 잎수도 많은데, 그에 비해서 이 옆에 배추는 잎수도 작으네.
예, 그래서 잎수가 많아져야지 배추 통이 커지니까 이렇게 잎수가 많이 형성되도록 이렇게 벌려주면, 예, 배추가 크죠.
아, 벌려주는 것도 방법이겠네요.
훨씬 이렇게 해서 쭉 커서 올리면은 배추가 커지죠.
그러네요. 이 상태로 커지면은 배추통 정말 커지겠네.
그렇죠. 예.
지금까지 저희 오가농원의 파종 71일, 정식 41일째 된 배추밭의 모습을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